정말 훌륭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라. 어느 여배우가 오리지널 스타트렉 시리즈에서 우라 중위 역을 연기한 것으로 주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그 역할은 미국 주요 텔레비전 쇼에 처음으로 출연한 아프리카계 미국 여성 중에 하나가 된 이분에게 개인적인 성공을 안겨주었답니다. 그러나 그것은 더 큰 성공을 향한 시작에 불과했대요. 이분은 사실 스타트렉 첫 번째 시즌 후에 그 역할을 그만두고 본업인 연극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러나 그때 만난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이분에게 그 역할을 그만두지 말라고 권했답니다. 목사님은 텔레비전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우주에 가기도 하면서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지적인 사람으로 비춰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여배우는 우라 중위 역을 계속 맡아서 연기함으로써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고요. 흑인 여성과 어린이들에게 그들이 어떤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왕국에서 최고의 자리를 달라고 주님께 요청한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 지위는 진정 엄청난 개인적인 성공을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요청이 의미 있는 고통스러운 현실에 대해서 설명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시면서 더 높은 목표를 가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개인적인 성공만 추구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자신의 지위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 흑인 여배우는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에게 더 큰 성취 의욕을 주기 위해서 스타트렉에 계속 출연했습니다. 우리도 절대로 개인적인 성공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가 어떤 지위를 얻든지 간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데 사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현재 여러분 개인과 직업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문들을 여러분이 열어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어떻게 저희의 지위를 사용해야 하는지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